굿모닝 텍사스 2부 순서 함께 하고 계십니다. 초대석 시간입니다. 오늘 초대석에는 서울약국 동우한의원의 정용웅 원장께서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정 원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새해 첫 초대석이시네요.
그러니까 우리 청취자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시작하는 게 좋겠죠?
예.
<laughs> 원래가 무슨 해죠?
무술년.
무술년이죠. 그러면 무술년 이러면은 뭐가 생각을 해요? 무엇이든지 술술 잘 풀리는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예. 아, 무술년을 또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군요. 네. 자, 오늘 정용웅 원장님 또 어떤 이야기들을 나눠주실까요?
우리가 작년에도 우리 건강에 관한 얘기를 쭉 했는데 원래 이 첫 방송에는 우리가 그 먹는 약들, 특히 저는 이제 약국에서 약을 조제하고 이제 의사 처방 받아서 우리 환자분들한테 내주고 하는데 거기 보면은 그 direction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뭐 복용해라 이런 게 있는데 어떤 약들은 하루 한 번 먹어라. 어떤 약들은 하루 두 번 먹어라. 어떤 건 세 번 먹어라. 뭐 네 번 먹어라 이런 게 있잖아요.
그렇죠.
아니면 뭐 4시간 내지 6시간 만에 먹어라. 근데 그거를 혹시 왜 그래야 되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어요?
그렇죠.
왜 약에 따라서 그런 복용 횟수가 틀릴까?
예. 뭐 깊이 생각은 안 해봤고요. 아, 그렇게 하라니까 뭐 6시간, 4시간 그거에 맞춰서 먹어야 되겠구나. 뭐 그 정도 생각했는데 이유가 뭔가요?
그렇죠. 이유가 우리가 먹는 그 음식 있잖아요.
예.
음식이 입으로 들어가서 우리 장기들을 통해서 소화기 계통을 통해서 나중에 이제 대사가 되고 남은 찌꺼기들은 우리 몸에서 배설이 되잖아요.
네.
그럼 약은 다를까요? 똑같아요. 약도. 그죠? 우리가 입으로 먹는 거니까.
예.
물론 이제 코로 들이쉬는 것도 있고 뭐 그렇지만 보통 그 정제나 캡슐 뭐 물약 다 우리가 입으로 복용을 한단 말이에요. 그죠?
예.
복용하면 그것이 우리는 위에 들어가서 이제 그 뭐예요? 알약 같은 거는 또 녹고 그다음에 또 뭐 캡슐도 그리고 나서 완전히 분해가 돼야지 몸이 흡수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 흡수가 되면은 그래서 우리 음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위에 들어가면은 거기에 많은 피들이 이렇게 모인다고요.
예.
약도 마찬가지지만 그러면 이것들이 녹고 이제 분해되고 그래서 피를 통해서 각 기관으로 이제 전달이 될 거 아니에요.
네.
그죠? 그러면 해당 기관에 가서 작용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작용을 하고 나서 몸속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 되겠어요? 안 되죠. 그러면은 몸속으로 배설이 돼야 되잖아.
이 몸 밖으로 이제 배설이 되는 거죠.
그러죠. 그러면은 피 속에 들어가서 일정한 농도를 유지해야지 약이 효과가 있겠죠.
예.
그 농도 유지하는데 걸리는 시간들이 약마다 틀린 거예요.
아.
네, 그래서 하루에 한 번 복용하세요. 이 말은 그 효과가 24시간 지속될 수 있다. 이런 의미도 되겠죠.
예.
그래서 그 피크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포물선 같은 곡선을 그려요. 약을 딱 먹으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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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쭉 올라가서 맨 나중에 탑을 올라갔다가 다시 또 밑으로 빠지는데 그거를 우리 영어로는 half life, 그다음에 우리말로 이제 반감기라 그러는데 약이 혈중 농도에서 50%가 빠져나가는 거를 기준으로 해요.
예. 네. 그렇군요.
예, 그래서 그때 50%가 빠져나면 또 보충을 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어떤 그 기준이 있어요. 혈중 농도가 있는데 어떤 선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넘어야 이 효과가 있는데 그거보다 더 올라가면은 올라가서 더 넘어져면은 그다음에 몸에 해를 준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해를 주기 전 라인하고 그 아주 제 최소한의 농도를 유지해야 효과가 있다는 그 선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예.
그런데 예를 들면은 하루에 4번 복용해라, 3번 복용해라 하는 약을 한 번만 먹고 안 먹었다.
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그 효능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이 효과를 못 보겠네요. 약의 효과를.
그렇죠.
이 아플 때 먹는 건데 약은.
그러니까 그 선, 최소한 효과를 낼 수 있는 선 밑으로 약 그 농도가 떨어지면 약효가 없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떤 때 보면은 제가 그런 처방도 받는 적이 있어요. 하루 3번 내지 4번 먹었는데 뭐 유지하기 위해서 메인터넌스 하기 위해서 하루 한 번씩 복용을 했는데 그건 제가 좀 이해가 안 돼요. 왜 그러면은 약마다 그 혈중 농도를 유지하는 시간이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를 유지를 해야지 약효가 나니까 어떤 거는 짧고 어떤 거는 길고.
네.
그런데 보통 보면은 우리가 통증이 와가지고 먹는 진통제는 보통 보면 하루에 4번, 많으면 5번, 한 4번 정도.
예. 한 6 시간 정도 효능이 간다는 거네요.
그렇죠. 예, 한 4시간 내지 6시간 정도 효능이 가요. 근데 예를 들면은 뭐 콜레스테롤 약이다, 뭐 혈압약이다 이런 거는 보통 하루 한 번 먹지요.
그렇죠.
그죠? 그래서 이 약을 먹을 때에 그 효능이 지속성이 얼마큼 가느냐에 따라서 약이 구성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 약을 이제 약국에서 약을 타면은 거기에 있는 그 약을 복용하는 그 방법이 적혀서 몇 번 먹어라, 뭐 식후에 먹어라, 식전에 먹어라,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을 잘 보시고 거기에 따라서 약을 꼭 복용하셔야 돼요. 그걸 잘 모르면은 꼭 의사나 뭐 약사들한테 물어보고, 그다음에 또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될 것이 약을 식전에 먹어라, 뭐 식후에 먹어라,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예. 네.
근데 보통 분들은 우리 그 뇌에 어떻게 이게 입력이 돼 있냐면 식후 30분이라는 게 꼭 입력이 돼 있죠.
그렇죠.
<laughs>
왠지 빈속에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꼭 밥을 먹은 다음에 조금 지나서 먹어야지 될 것 같은 그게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렇게 제 생각에는 저 같은 경우는 한국에 있을 때 이 약 조제받을 때 그 입력된 게 계속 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떻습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식후 30분이라는 게 뇌에 딱 박혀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도 이제 약을 주면 식후 30분에 먹어야 되죠? 꼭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네.
근데 약이 종류에 따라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예외는 있지만 통상적으로 약은 공복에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예외가 있어요.
아.
너 모든 약이 공복 먹으면 안 되지.
예.
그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걸 왜 그렇겠어요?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우리 약이 우리 위장을 먹으면은 음식, 약하고 음식하고 관계가 또 있는 거예요.
네.
그죠? 그래서 어떤 약은 음식이 있어야지 흡수가 잘 되는 약. 어떤 거는 음식이 있으면은 흡수가 안 되는, 효과가 없는 것.
예.
예, 그런 것 때문에 식전에 먹어라, 뭐 식후에 먹어라, 식간에 먹어라, 아니면 empty stomach, 공복에 먹어라.
예.
이런 약 복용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에 이런 걸 아세요? 지금 보면은 그 clock 있잖아요. 저기 그 시계.
네.
우리가 이렇게 보면 시계가 있죠. 우리 몸에도 시계가 있을까요?
있을 것 같아요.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요.
예, 그걸 biological circadian 그 리듬이라 가지고 우리 몸에도 뇌에서 컨트롤하는 시계가 있는 거예요. 이게.
네.
예, 그래서 그것이 우리 우주의 시계하고 이게 synchronize 된다 그러죠. 그리고 우리가 밤에 자다가 몇 시가 되면 일어나고 뭐 이런 것들이 우리 뇌에서 각 기관으로 이렇게 연결하는 시간에 따라 움직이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약을 복용할 때도 24시간 중에 언제 하루 한 번 먹으라는 그 약도 언제 먹으면은 효과가 있는가. 그러면 24시간 중에 아무 때나 먹어도 되는 약이 있지만 꼭 시간을 어떤 특정 시간에 먹어야 되는 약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
그 외에는 우리 biological, 우리 그러니까 생체 리듬에 관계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제 하나씩 이제 우리 보자고요.
콜레스테롤 우리가 지금 보면은 요새 그는 참 하여튼 콜레스테롤, 당뇨, 고혈압은 나이 드신 분들은 거의 기본으로 약을 복용하세요.
예.
근데 사실 그게 바른 건 아니죠. 약이라는 거는 안 먹고 우리가 음식, 운동 뭐 이렇게 해서 우리 몸이 신체가 돌아가야 정상인데 약을 먹는다는 거는 그런 것들이 제대로 안 돌아가니까 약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제대로 움직이려고 돌아가게끔 만드는 거죠.
그렇죠.
그죠?
네.
그러면은 예를 들면 뭐 콜레스테롤 약이다. 콜레스테롤 약.
그럼 언제 먹는 게 좋을 네.
언제 먹어야 되는 약이지. 근데 약도 콜레스테롤 약도 여러 가지예요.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예를 들면은 지금 혹시 청취자분들 그 콜레스테롤 약 복용하시는 분 약통을 한번 꺼내서 이렇게 보세요. 보시면은 그 끝자리가 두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simvastatin이라는 게 스태틴. 끝자리가 스태틴이라는 말이 들어가는 게 있어요.
네.
스태틴. 그러니까 제일 보편적으로 많이 먹는 게 이제 simvastatin이라는 약이 있는데 이런 약은 우리가 콜레스테롤 이러면은 그 특히 나쁜 콜레스테롤 LDL이라고 해요. LDL이 몸에 이렇게 축적이 되면은 심장이 제대로 안 되죠. 심장 혈관도 막히고 나중에 뭐 스트로크도 올 수도 있고 그래서 약을 먹는데 이런 약들은 보통 보면은 저녁 아니면 잘 때 먹어요.
예. 아.
근데 그 왜 그럴까? 왜 그러면은 그때 먹어야 되느냐? 근데 아침에 먹으면 안 되느냐? 그죠? 근데 저녁에 먹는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가 잘 때 우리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많이 만들어요.
예.
예, 잘 때. 그래서 그때 약을 먹으면은 효과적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군요.
예.
이 스태틴으로 끝나는 것은 저녁이나 자기 전에 먹어라 하셨는데 또 다른 종류의 또 콜레스테롤 약이 있나요?
예, 많죠. 많은데 그거는 또 이제 저녁에 먹으라는 제한은 없어요.
아, 그거는 언제든지 먹어도 되는데 꼭 이 스태틴은 저녁에 자기 전에 드시는 게 좋다는 거네요.
예. 예, 스태틴 저녁에. 그래서 보면 뭐 우리가 이제 약을 저는 뭐 이제 영어하고 한국말 다 이렇게 우리 그 연세 드신 분 때문에 쓰는데 거기도 보면 꼭 잘 때 복용하세요, 저녁 때 복용하세요 이렇게 씁니다.
아. 예.
예.
자, 혈압약은 어떨까요?
그 혈압약은 하루에 한 번 먹는 것도 있고 어떤 혈압이 잘 안 되면 뭐 두 번 먹는 것도 있고.
예.
근데 이 혈압이 참 재밌는 게 우리가 낮하고 밤하고 혈압이 틀릴까요, 같을까요? 틀리겠죠.
예.
틀려요. 저녁에 우리가 릴렉스하고 이렇게 잘 때는 보통 혈압이 한 10%, 뭐 많으면 20%가 떨어져요.
예.
떨어졌다가 아침이 되면은 혈압이 다시 올라가.
예.
그래서
날씨가 추울 때도 더 올라갈 것 같은데요.
올라가죠. 그래서 저녁에 잘 때 이렇게 재면은 정상이다. 예를 들면은. 근데 자는 동안에 그 정도 떨어지거든요.
네.
자는 동안 혈압을 못 재니까. 그 아침에 일어나서 재면 통상 혈압이 올라가 있어요.
예.
근데 왜 아침에 일어나면 혈압이 올라가 있을까 이거예요. 그럼 우리가 일어나서 활동을 하자면 에너지가 필요하겠죠. 그러면 그 에너지에 관계되는 호르몬들이 분비되는 거예요.
네.
그 호르몬들이 분비되는데 그것이 상대적으로 혈압도 올려줘요.
그렇군요.
예, 그런데 아침 혈압을 재가지고 혈압이 너무 높다 그러면 이제 좀 생각을, 통상 높아 있는데 저녁에 잘 때보다는 높은데, 그죠?
평상시보다 더 높다.
저녁에 잘 때보다는 높은데 좀 더 많이 높아 있다면 그건 신경을 쓰셔야 돼요.
예.
그래서 이 혈압약을 어떤 혈압이 많이 높은 분들은 뭐 이제 여러 가지 쓰는데 나이들이 한 50대, 60대가 넘으면은 저녁에 이렇게 통상 떨어져야 되는 혈압이 안 떨어지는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걸 모르고 지내다가 밤에 변을 당하는 수가 있어요.
아.
스트로크 오는 수가 있고.
예.
그래서 그런 그 혈압약 중에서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뭐 어려운 얘기하면 좀 힘드니까 끝에 pril이라는 약이 있어요.
예.
PRIL 앞대가리 빼고, 예, 그걸 이제 어려운 말로는 ACE inhibitor인데 그거런 약이라 아니면은 끝에 sartan, SARTAN이란 말이에요.
네. 끝에. 끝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혈압약 드시는 분들 그 약병을 이렇게 보시면 끝자리가 그렇게 돼 있어요.
예.
그런 약들 하나 정도는 저녁에 잘 때 먹어주면은, 그러니까 보통
예. 저녁에 드시는 게 좋다.
혈압약 아침에 많이 먹죠.
네.
아침에 많이 먹는데 그런 것들은 저녁에 이렇게 먹어주면은 그걸 우리가 딥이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혈압이 떨어지는 딥이라는데 그런 현상이 안 생기는 연령층, 연세가 높은 분들은 그걸 예방해줘요. 그래서 스트로크를 막는 거를 이제 예방하는데, 이거 지금 얘기할 게 너무 많은데 이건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우리가 연결할까요?
예. 예. 당뇨에 대해서도 조금 더 얘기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당뇨병 약은 어떨까요? 예.
당뇨약은 왜냐면은 당뇨가 높으신 분들은 당뇨약을 일단 식후에 당이 확 올라가잖아요. 이제 그런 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당뇨약은 대부분 직전에
그렇죠. 식전에 먹는 게 낫군요.
복용하고, 그다음에 거기 보면은 또 그 약 중에 메트포르민이라는 약인데 이런 약들은 위장장애가 되게 심해요.
예. 예.
처음 먹는 분들. 그래서 그런 그 약들을 이제 식전에 먹는 당이 이제 떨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이 그 특히 예를 들면 항생제 같은 것도 보면은 식전에 꼭 먹어야 되는 게 있어요.
네. 아.
페니실린, 특히 페니실린 같은 거.
예. 항생제도 종류별로 식전에 먹을 거 식후에 먹을 게 다르게 있군요.
뭐 이게 아까 말씀드린 통상 뭐 좋지.
식전 공복이지만.
왜 그러면 음식 관계 그렇지만 꼭 그거는 예외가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페니실린 같은 거는 저도 타입 칠 때 꼭 식전에 먹으시오.
그렇군요.
왜냐면 그건 우리 몸이 음식이 들어오면은 갑자기 산이 많이 나와요.
네.
우리가 공복했을 때보다 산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페니실린 같은 건 산 같은 거 작용하면은 효과가 30%밖에 안 생겨요.
아, 그렇기 때문에 식전에 공복에 페니실린.
그러니까 엠피실린, 뭐 페니실린 이거 다 식전에 먹으라고 이렇게.
네. 중요하네요.
예.
이왕 이게 몸이 아파서 약을 먹는데 약의 효능이 제대로 최대한 발휘가 돼야 되는데 우리가 그런 것들을 몰라서 효과를 반감시킨다면은 그만큼 병도 빨리 안 낫는 거잖아요.
안 낫죠. 그럼요.
원장님, 한 가지 또 질문이 있는데요.
예.
어떤 약은 우유랑 같이 먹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도 들었거든요. 정말 그런가요?
아, 그런 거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우유나 뭐 이런 것들이 우리의 음식 먹으면 거기에 칼슘도 있고 뭐 철분도 있고 막 들었잖아요.
예.
그거하고 같이 예를 들면 항생제 시프로라는 게 있어요. 그런 것들은 그런 거 먹으면 효과 확 줄어버려요. 예.
아, 그렇군요.
예. <laughs> 예.
그런 부분도 있고요. 또 예를 들어서 감기가 들어서 감기약을 먹다가 혹은 염증이 있어서 항생제를 먹다가 이제 나은 것 같다고 그래서 뭐 다 먹지 않고 중단하는 경우 많이 있거든요. 그런 건 어떨까요?
지금 그거, 예, 그것도 이제 또 한 가지 얘기했는데 예를 들면은 그런 얘기를 제가 많이 들어요. 아, 지금 콜레스테롤 약을 먹었는데 아우, 저 병원에 가 정상이래요. 약 안 먹어도 될까요?
네, 그렇죠.
약 안 먹어도 돼?
왜냐하면 약 먹는 거를 또 꺼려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지금 같이 약을 먹다가 좋아져서 약을 안 먹는 게 예를 들면 maintenance medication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거는 꼭 의사하고 상담을 하셔야 돼요.
예.
그다음에 예를 들면 감기약 같은 거는 먹다가 좋아지면 뭐 끊을 수도 있죠. 근데 지금 혈압약, 당뇨약, 뭐 이런 그 콜레스테롤 이런 약들은 분명히 약을 먹으면 효과를 보면은 다 수치가 정상치로 나와요.
예.
그렇다고 약을 끊어버리면은 다시 back up 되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항상 담당 의사하고 얘기를 해서 내가 이렇게 되는데 약을 끊어도 됩니까? 그래서 의사가 약을 끊어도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약을 끊지, 자기 마음대로 약을 중단하면 절대 안 됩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오늘 이 서울약국 동우한의원 정용웅 원장님 약의 복용 방법 또 언제 복용하는 것이 효과적인지 자세히 설명해 주셨는데요. 오늘 다 또 말씀 못하신 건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울약국 동우한의원의 정용웅 원장과 함께했습니다.